모스 부호는 점과 선 두 개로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발신 전류만 전달할 수 있다면 짧은 명령어를 전달하기 적합하여 군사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짧고 긴 것을 표현할 수 있다면 어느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납치를 당했을 때 위급한 상황을 몰래 알리려고도 사용됩니다. 그 예시로 미국의 한 유튜버는 항상 눈을 안대로 가리고 엄청난 양의 음식을 쑤셔넣듯이 먹어서 누군가 그녀를 납치하고서는 강제로 먹방을 찍게 한다는 의혹을 받았는데, 그런 그녀가 먹방 도중 손가락으로 그릇을 치며 모스 부호로 도와달라고 한 예시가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으로 공식적인 자리에서 비슷하게 사용된 적도 있는데, 전쟁 포로로 잡힌 제레미야 덴트는 적국에서 반강제적인 인터뷰를 찍을 때 눈을 깜빡이며 고문받는다는 것을 알렸죠. 그가 눈을 깜빡이며 모스 부호로 전한 것은 고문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자세히 보면 짧게 깜빡일 때와 길게 깜빡일 때가 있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유튜브에 g1bx 이십사 jz라는 유저가 모스 부호와 관련된 정체를 알 수 없는 영상을 올립니다. 영상의 제목은 모스 부호의 단점 하나와 더블유엠브이라는 파일 형식이었는데, 영상을 재생시키면 묶여있는 것처럼 보이는 여자아이가 흑백 화면으로 보였고 모스 부호가 끊임없이 무언가를 전하고 있었죠. 그럼 영상을 바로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흑백인데다가 무척 어둡게 촬영되었는지 잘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잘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소름 끼치는 느낌은 모두가 받을 수 있었습니다. 몇 가지 추측할 수 있는 점이 있다면 머리 길이로 봤을 때 여자아이인 것 같다는 점과 어딘가 묶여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건 감금당했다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영상을 보면 여자아이가 무언가 말하는 것처럼 보였고 영상 중간엔 정체 모를 사람의 손이 튀어나와 얼굴을 쓰다듬기도 합니다. 동영상에 대한 설명란은 아무것도 작성하지 않았으며 어째서인지 댓글을 작성하지 못하도록 무언가 장치를 해놨죠. 그리고 누군가가 해당 영상에 나오는 모스 부호를 해석했다고 하는데 영상 속 모스 부호를 해석하면 Were you looking for something in particular? 특정한 무언가를 찾고 있니? You will have to look in a place cooler. 좀 더 서늘한 곳을 찾아봐야 될 거야. 라고 하는데 이 문구를 보고 누군가가 마리오의 creepypasta와 연관이 있다고 했습니다. 마리오 creepypasta란 어떤 사람이 우연히 얻은 마리오 해킹 파일을 찾았는데 번역도 엉터리고 스크린샷도 형편없었고 파일명도 삼공공칠공일사로 게임 파일과 함께 있던 텍스트 파일엔 나를 찾아줘라는 문장이 각 나라의 언어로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시작했을 땐 형편없는 스크린샷만큼이나 칙칙한 마리오와 타일들이 존재했는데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플레이어에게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전달하다가 마지막엔 마리오가 스스로 속죄를 한다며 파이프 밑으로 떨어져 죽는다는 일종의 괴담이었죠. 그렇다면 마리오의 creepypasta라고 말한 이 사람은 어두운 곳에 빠져 속죄하는 마리오를 떠올린 것일까요? 오늘은 납치를 당한 듯한 사람의 정말 소름 끼치는 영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사실 영상의 진실은 이러합니다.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는 십월 삼십일일 할로윈데이입니다. 이것은 누군가 할로윈데이의 장난으로 무서운 영상을 올렸을 수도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특정 creepypasta에 대한 영상이다, 딥웹에서 퍼온 영상이다 등과 같은 추측만 난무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누군가 원본 영상을 찾았다고 하였고 그 영상은 이천구 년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리퀴드라는 유튜버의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자체가 납치되는 상황을 재현한 것은 맞지만 실제로 납치된 것이 아닌 그저 단순히 장난에 불과한 공포와는 거리가 먼 그런 영상이었는데 그럼 원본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여자아이가 아니었고 안경을 쓴 머리가 긴 남자였습니다. 영상을 단순히 흑백으로 처리한 뒤 어둡게 하고 모스 부호를 넣으니 괴담 하나가 뚝딱 완성됐습니다. 이 영상은 현재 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단어 위험도 이에 등재되어 아직도 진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감금, 납치, 모스 부호 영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